노을지는 강언덕에 바람이 불면 코스모스 한들한들 춤을 추는 곳, 바람개비 빙글빙글 돌다 지치면 저 멀리 나룻배도 돌아오는데, 아, 잊혀진 젊은 날 꿈이여, 불타는 저 노을도 한순간 꿈이려니라. 사문지나 말해다오. 노을지는 강언덕에 바람이 불면 소원지가 팔랑팔랑 춤을 추는 곳, 가락나무 연지에 소원을 빌어 옛날로 돌아갈까 겁만 착하고, 아, 잊혀진 젊은 날 꿈이여, 세상사 힘이 들면 다시 또 찾아오마. 사문지나 잘 있거라. 사문지나 잘 있거라.
이거 이뻐?
이쁘라 말이야.
이거 저기 왜 이렇게 이쁘냐 그러면 내가 뭐라 그래야 되는 게? 뭐라 그랬으면 좋겠나 오빠야? 네. 세월아 세월아 날 두고 어디로 가나, 너를 따라 가는 발길 천근만근 무겁구나. 어차피 한번 가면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뭐가 그리 바빠서 앞만 보고 가느냐. 힘겨운 우리 내 인생 가끔 뒤돌아보며 쉬엄쉬엄 쉬었다 가자. 잘한다. 세월아 세월아 날 두고 어디로 가나, 너를 따라 가는 발길 천근만근 무겁구나. 어차피 한번 가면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뭐가 그리 바빠서 앞만 보고 가느냐. 힘겨운 우리 내 인생 가끔 뒤돌아보며 쉬엄쉬엄 쉬었다 가자. 너와 나 하나가 되어 친구처럼 함께 가보자. 친구처럼 함께 가보자. 뭐야. 개미야, 이거는 엔딩 없는 거야. 어, 이건 엔딩 없는 거야. 왜 그랬어? 엔딩이 너무 하고 싶어서 그랬어. 쓸데없는 짓을 했구나. <laughs> 집단에는 저기서 뻥 뚫려? 속이 뻥 뚫려? 아이고, 언니 속 뻥 뚫린다니까 너무 좋다. 근데 개미가 저기서 갑자기 어, 엔딩이 없는 노래를 엔딩을 딱 눌러놔갖고 노래를 배려놔갖고 내가 깜짝 놀랐어. 응, 응, 그치? 좀 많이 두드려 맞아야 되지. <laughs> 맞나? 노래만 잘하면 속이 뻥 뚫린다니까 좋다. 그리고 혹시 어, 식당에 맛있는 거 드시는 언니 오빠야, 맛있는 거 드시다가 뭐, 뭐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?
아, 노래는 좀 이따 해도 돼요. 지금 노래해도 노래하면 돈 주고 해야 돼요.
돈이라기보다도 어, 예, 그래도 이게 음향이 이렇게 해갖고 하니까 음, 그래도 그냥 돈이라는 생각보다도 그냥 이렇게 음향 대여하는 거에 대한 마음으로다가 얼마 준다 생각하면 돼요. 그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신청해도 되고 부르실 수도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혹시 또 네, 예, 예, 그렇게 하세요. 예, 다 드시다가 말씀하세요. 예, 예, 드시다가 말씀하시. 지금요? 지금? 음, 그러세요. 음, 굳이 엿을 드시기가 속 달아서 힘들 것 같으면은 엿값을 그냥 주시고 어, 노래를 하셔도 되고. 음. 야, 또 뭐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봐. 내 오늘은 언니가 원하는 것만 해줄 거거든. 응? 응. 내가 언니 소원을 많이 들어줘야 언니가 빨리 건강을 찾을 수 있어. 그래서 난 언니 원하는 것만 해줄 거거든. 뭐, 뭐 해줄 거 오빠? 응? 이정표, 뭐, 뭐, 뭐. 번지 없는 주막? 문표 없는 아니고 내 말 딱 한 얘기가 보니까는 <laughs> 뭔가 뭔가 말은 하고 싶은데 문표가 없는 딱 하는 거 보니까 번지 없는 주막이네. 그 얘기 맞지? 응. 번지 없는 주막. 난 진짜 내 오빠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 같아, 그치? <laughs> 그래, 번지 없는 주막 가자. 여자 키 눌렀어, 여자 무태도 번지수도 없는 주말에 굳은 비 나리는 이 밤도 애절 그려 능수버드 산산에 기대요. 어느 날자 오시겠소 울던 사람아. 아주까리 초록 밑에 마주 앉아서
바로나 이별수에
담비도 애절 그려 귀민 머리 쓰다듬어 맹세는 길어도 못 잊겠소 못 잊겠소 울던 사람아. 언니 아는 노래 진짜 많다. 잘하네. 오빠가 좋아하는 노래 그 요즘에 신청 안 하더라. 저기 뭐지 그거 고장난 벽시계 오빠 옛날에 오빠가 실컷 많이 불렀다 하던 노래. 오빠 맨날 그랬지. 팔공산에 가서 오빠 아플 때 많이 불렀다는 노래. 그치? 고장난 벽시계. 오빠가 옛날에 아플 때 고장난 벽시계를 그렇게 많이 불렀대요. 근데 요즘에 어 그거하고 홍도야 오지 마라 하고 어, 두 곡을 하리야. 오빠. 응? 알았어. <laughs> 고장난 벽시계하고 홍도야 오지 마라. 오빠가 좋아하는 노래다.
오빠 좋아하는 거 홍도야 오지 마라. 바로 이어달란다. 응. 아, 좋아 죽는다. 칠식이 좋아 죽는다. <laughs> 또, 또 얘기해. 뭐, 뭐.
우리 단장님 노래 한번 해야
단장님 거 해야 되지. <laughs> 해줄까?
제가 제가 없는 게 제가 있는 사람으로 해라.
제가 있는 사람으로 할까? 어, 당신은 제가 없고 사랑이 제가 있고. 어, 달란다, 달란다. <laughs> 그럴까? <laughs> 나도 이제 쉬어야 되지. 아껴야 되지. 당신은 죄 없어요. 멜로디 빼세요. 사랑이 돌아섰지. 아무런 아픔도 생각하지 말아요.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. 세월이 흐르며 떨어지는 유성처럼 아무한 사랑일 뿐 당신은 죄 없어요. 사랑이 돌아섰지. 당신은 죄 없어요. 운명의 장난이지. 아무런 상처도 생각하지 하지 말아요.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. 바람에 떨어져 흩날리는 낙엽처럼 아무와 추억일 뿐 당신은 죄 없어요. 운명의 장난이지. 사랑이 돌아섰지. 당신은 죄 없어요. 당신은 죄 없어요. 너무 좋죠. 지금 내가 말했지. 방송 지금 계속 우리 단장님 너무 좋죠. 이게 허리수라는 품바이면서 가수. 예, 허리수 이렇게 딱 써있죠. 음, 당신은 죄 없어요. 지금 방송할 노래 많이 사랑해줘. 그리고 내가 친한 언니가 나한테 소원을 얘기하더라고. 자기 노래를 좀 불러달라. 그래서 내 인생의 전부하고 나이테 사랑하고 사는 산이요 세 개가 있는데 다 불러주지는 못해. 힘이 드니까. 그래서 음, 내 인생의 전부라는 노래가 있는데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음, 사는 산이요. 나이테 사랑도 있는데 나이테 사랑 말고 이제 사는 산이요. 이렇게 내가 두 곡 불러줄게. 이나윤이야. 오빠 기억해줘. 이나윤. 음, 이나윤이라는 가수의 노래인데 나이테 사랑. 아니 아니 아니. 응. 내 인생의 전부 사는 산이요. 나이테 사랑은 이제 내가 엊그제 불렀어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두 개. 야? 한도 초과야? <laughs> 내가 오빠 진짜 재미난 얘기 해줄까? 어저께 이거 웃긴 얘기 해야 돼요. 어저께 우리가 숙소에를 들어가게 됐어. 숙소에를 들어가는데 엘리베이터를 다 탔거든. 근데 엘리베이터 타다가 하나 저기 저기 초심언니, 저 이슬이, 개미, 단장님 내 이렇게 다섯 명이서 엘리베이터 탔어. 그래갖고 앞에서 개미하고 초심언니가 계속 엘리베이터를 이제 닫힘을 눌러. 근데 자기들끼리 뭐라 그래서 막 뭘 잘 안 되니 막 누르더라. 그래갖고 내가 갑자기 장난기가 발동한 거야. 그래갖고 엘리베이터가 옆에도 이게 있더라. 닫고 여는 게 있더라. 그래서 내가 자기들 네 명 아무도 몰라. 나 혼자 계속 있잖아. 열림을 나는 눌렀어. 열리니까 문이 열렸잖아. 그래서 자기는 엄마 이 문이 왜 이래 그러더니 다시 닫어. 닫히는데 내가 다시 또 물려 열림을 눌러서 계속 했더만 개미가 딱 하나 소리가 뭐라는지 알아? 엘리베이터가 오빠 문이 안 닫히면은 다 뭐라래요?
뭐라 그래야 삑 소리 나면 뭐라 그래? 인원초과잖아. 인원초과. 우리 개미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잖아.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니까 갑자기 어머야 이거 왜 이러냐? 한도 초과 됐냐? <laughs> 한도 초과가 뭔지 알지? 한도 초과. 제가 우리나라 말을 똑바로 못 써가지고 그래서
어, 개미, 개미 박수.
개미가 멍청한 소리 해가지고 우리 거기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모텔에서 더군다나 일 보러 오는 사람들 천지 빽깔인데 쟤 때문에 우리 일 보러 오는 사람 일도 못 보고서 그냥 빠꾸대 가고 막 이러는 현상이 어제 벌어졌잖아. 아 세상에. 자, <laughs> 준비됐으면 가자. 그보다 더 웃긴 얘기도 있어. <laughs> 근데 인생이 뭐 있느냐 말을 하지마. 내가 사는 내 인생은 분명 뭐 있어. 알콩달콩 지지고 볶은 그 세월이 내 인생의 전부였지만 내 한평생 사랑해준 당신이 고맙고 내 한평생 사랑했던 당신이 고맙고 인생이 뭐 있느냐 인생이 뭐 있느냐고 남들은 말을 하지마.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내가 사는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당신뿐이야. 인생이 뭐 있느냐 말을 하지마. 내가 사는 내 인생은 분명 뭐 있어. 알콩달콩 지지고 볶은 그 세월이 내 인생의 전부였지만 내 한평생 사랑해준 당신이 고맙고 내 한평생 사랑했던 당신이 고맙고 인생이 뭐 있느냐 인생이 뭐 있느냐고 남들은 말을 하지마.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내가 사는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당신뿐이야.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내가 사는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당신뿐이야. 잘해요. 이 노래도 좋지. 내 인생은 당신뿐이야. 언니 인생은 칠식이뿐이야. 칠식이 인생은 누나뿐이야. 이렇게 맞지? 말 잘 들어. 누나 말 잘 들어. 옛날에 업어 키웠을 때 참. 그치? 자, 말 잘 들어야지. 그치? 누나가 얼마나 잘했는데. 그치? 그 지금 잘 듣지? 누나가 가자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. 어, 얼마나 마, 진짜 착해. 착해. 진짜 착해. 어, 저런 이제 착한 동생 두기도 힘들어. 요즘 같은 세상에. 그치? 진짜 그래. 어, 얘 뭐예요 그게?
아까 역갑 안 주고 내가 자 엿은 안 받았어.
아까 역갑을 안 줬어요?
그냥 노래는 부를게. 자, 저 언니 와야 돼. 저 언니. 자.
어, 어, 저 언니?
여선아, 안 불러도 되잖아.
내가 여기 음, 제가 노래 하나 하고서 바로 해드릴게요.
여선아 안 가고 그냥 노래하고.
예, 앉아서 쉬고 계세요.
분모, 분모.
예?
준영이.
예, 잠깐만 계세요. 이거 하나 마지막 하고 바로 해드릴게요. 예, 금방 해드릴게요. 예.
앉아 있을까요?
예. 제가 서 계시라고 하고 싶어도 다리도 아프고 날, 날씨도 더운데 서 계시라 하긴 그러니까 앉아 계세요. 금방 해드릴게요. <laughs> 자, 산은 산이요 하고 이제 내가 초심 언니 부르고 저, 저기 지금 금방 다녀가신 손님 노래도 시켜드리고 이렇게 할게요. 가자. 디디디디디디디디 바람 소리 물소리 내 귓가에 머무는구나. 욕심 많고 말도 많은 이 세상에 왜 왔는고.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. 내 모든 걸 내려놓으니 내 마음이 평안인가. 왜 모르나 왜 모르나. 바람 따라서 두리둥실 두리둥실 유람이나 하세. 어시구 지, 지, 이거 초심언니가 부채 좀 쳐야 되겠네. 여보게 친구 잘 지내신가. 부모님은 안녕하시고 세월 앞에 장사 없는 흰머리만 무성인데 이 인생 무사 새옹지마 남은 것이 무엇인고 가져갈 게 뭐 있던가. 어릴수록 평안인 것을 왜 몰랐을까. 저 날이는 새들처럼 유람이나 하세. 바람 따라서 두리둥실 두리둥실 유람이나 하세. 유람이나 하세. 노래 좋지요. 음, 음, 우리 이나연 언니 노래도 많이 사랑해주고, 이승현이 세월아 친구처럼, 사문진, 허리수, 당신은 죄 없어요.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아까 부모, 예, 부모 노래 신청하신 분 앞으로다가 모시도록 하고요. 마이크 이제 초심 언니한테 넘겨서 함께 할게요. 자, 부모 준비됐나요?